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음, 대세를 완전히 무시하기로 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걸 리뷰하겠습니다. 로봇혼 스트라이크 대거. 스트라이크 대거. 스트라이크 대거는 스트라이크 건담의 양산기에 해당하는데 일 년 전쟁에 있어서의 육전형 짐과 같은 포지션입니다. 물론 이쪽은 우주에서도 어, 활동 가능하지만 전시 양산기 같은 개념이에요. 어, 좀 더 성능이 좋은 백오 대거라는 걸 스트라이크 대거로 양산하려고 했지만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간략화하고 어떤 생산성을 높여서 만든 기체가 바로 이 스트라이크 대거입니다. 퍼스트 건담을 양산하려고 짐을 만드는데 짐보다 좀 더 일찍 뽑아낸 게 <laughs> 육전형 짐이라는 설정이잖아요. 그것처럼. 하지만 시드에서는 선행 양산형이 최종 전투까지 전부 치르게 되는 약간 다르죠. 그런 경위는. 음, 스트라이크 대거는 제가 좋아하는 양산기입니다. 건담에 나오는 양산기들은 전부 눈이 이따만 하잖아요. 그래서 꼭 스키 타러 온 사람 같잖아요. 그런데 스트라이크 대거는 이렇게 dual goggle eye지만 그래도 좀 날카로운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시드는 이런 양산기 다 멋있었죠. 엠 원 아스트레이도 완전히 그쪽은 건담 얼굴이었고, 그런데 시드 데스티니에 가면 전부 이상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대거 L 같은 경우는 짐 얼굴로 완전히 퇴화해버렸고, 자프트군, 어, 모빌 슈트는 일 년 전쟁 지원 기체를 완전히 답습하게 되었고, 그런 걸 생각하면 시드까지가 양산기 디자인은 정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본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혼 시드 계열은 꽤 얄쌍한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로봇혼 건담이 거의 다 그렇지만요. 특히 허리 이 부분을 잡아 늘린 것 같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에이지 원 같은 경우에 보면 특히 이게 좀 심해요. 그걸 만든 원형사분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그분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메탈 빌드도 만들었는데 그 메탈 빌드도 보면 좀 허리를 잡아 늘린 프로포션이죠. 아무튼 이런 생김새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음, 멋있지 않나요? 좀 이르지만 알지와 비교하겠습니다. 이게 프라모델 프로포션이죠. 가슴 부분이 넓잖아요. 로보톤은 가슴이 얇고 허리도 길고, 허리 위치, 골반 위치를 보면 확연히 다르죠. 로보톤 쪽이 좀 아래에 있죠.
건프라는 어, 이런 튼튼해 보이는 그런 구조가 좀 좋은 것 같고, 로보톤은 이렇게 날렵해 보이는 이런 디자인이 좋은 것 같고 각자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의 인테이크는 퍼스트 건담처럼 다중 슬릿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이런 디자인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동성은 팔 부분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이 볼 조인트를 받아내는 그 기부가 전체로 건프라처럼 인출 기믹이 있는 거죠. 그리고 팔 완전히 접히고 손목은 관절이 달린 볼 조인트 축이 하나 있고, 그리고 앞에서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고, 손목을 교체할 때도 그래서 이렇게 떼고 교체합니다. 음, 이 제품은 스커트가 좀 잘 떨어져요. 가동성이 좋아서 움직이다 보면 지렛대 원리로 탄성을 받아 날아갑니다. 사이드 스커트와 리어 스커트. 리어 스커트가 특히 잘 떨어져요. 그리고 허리 가동은 이 빨간색과 아래쪽 라인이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전부 통짜예요. 그리고 가슴 부분에서 가동하는데 약간 움직입니다. 그리고 스커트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가동하고, 골반은 이렇게 생겼어요. 골반을 내리는 축이 있어요. 이렇게 골반 위치가 바뀌죠. 보통 완성품 피규어들을 보면 이 골반을 내린 상태에서 여기서 하나 축이 더 있어서 다시 내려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건 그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리는 이 정도 접힙니다. 완전히 접히는 수준이죠. 무릎 커버가 따로 움직이는 것도 재밌어요. 발목도 이렇게 가동합니다. 발목 가로로 움직이는 축도 안에 들어있고 앞꿈치가 별도로 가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무릎 앉기도 이 정도로 잘 되는 편이고요. 스커트가 이렇게 가동하다 보면 물려 들어가요. 좀 그건 불편하죠? 그리고 재밌는 건 또 목 가동이 있는데 목이 축이 달린 볼 조인트예요. 안쪽 깊숙이 볼 조인트가 들어있고 중간 쪽에 축이 하나 있고 또 위에 머리가 연결된 볼 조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삼 단 가동이죠. 그래서 목이 굉장히 여러 가지 각도로 움직입니다. 좀비처럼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파츠들은 손이 들어있습니다. 주먹손 두 개 좌우죠. 그리고 사벨 잡는 손 두 개, 라이플 잡는 손 두 개. 지금은 오른손에 라이플 잡는 손, 왼쪽에 사벨 잡는 손을 끼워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라이플. 총신이 좀 짧은 빔 라이플인데 아래쪽에 이게 grenade launcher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구멍 세 개. 모양도 그렇고 이 구멍 세 개도 그렇고 지에이티 시리즈와는 좀 다른 이질적인 느낌을 가진 총입니다. 완성품은 이렇게 연질손이기 때문에 끼워 넣어서 쥐어주죠. 최근 건프라는 이걸 밑에서 끼워 넣다 보니까 이 방아쇠 울 같은 걸, 방아쇠, 이걸 방아쇠 울이라고 하면 안 되나? 어쨌든 이 울을 잘라 놓는 경우가 최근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이 없는 거죠. 다 그렇게 나오니까 그건 좀 어떤가 싶어요. 이게 가동하는 걸 하나 넣어줘든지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베이스에 연결할 때 쓰는 조인트 파츠입니다. 여기에 끼우는 홈이 있죠. 부분에 이렇게 끼워서 사용합니다. 여기에 베이스를 끼우면 돼요. 그리고 쉴드, 건프라에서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된 연결 파츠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홈에 끼웁니다. 이렇게 사격 자세를 취해줄 수도 있죠. 그리고 이 보조 손잡이를 쥐어줄 수도 있어요. 가동 범위가 꽤 넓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건담처럼. 하지만 대거라고 하면 역시 사벨이죠. <laughs> 저만 그런 인상을 가지고 있나요? 그건 아니겠죠? 대거라고 하면 이거잖아요. 사벨로 진 한 대에 대거 세 대가 붙어서 칼로 그 어떤 파나마 공방전 그 근처에서 나왔던 연출이 있잖아요. 대거가 처음 데뷔한 게 그곳이고, 설정에서는 스트라이크 대거 세 대가 붙어야 진 한 대와 대등하게 겨뤄볼 수 있는 정도라고 하니까 모빌 슈트 자체의 성능보다는 파일럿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이겠지만 코디네이터들은 보통 인간이 아니니까요. 어쨌든 스트라이크 대거는 시드에서 가장 약한 모빌 슈트라고 할 수 있겠죠. 성능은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것 같지만 종합적으로 메비우스라고 모빌 아머 있잖아요. 메비우스 제로 말고 그냥 메비우스요. 분홍색이었던가? 뭐 그런 틱하게 생긴 거. 그게 다섯 대가 있어야 그 진 한 대를 교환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교환비가 연방에, 연방이 아니라 연합이지. 연합에서 다섯 대 터지는 동안 진 한 대 터지는 거죠.
대거 세 대가 진 한 대와 대등하게 싸울 수 있다고 하면 교환비 자체는 삼 대 일보다 더 적게 나오겠죠? 뭐 한 이 대 일 정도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겼을 때 세 대가 다 터지고 동귀어진하는 그런 게 아니라 잡으면 이쪽은 살아남잖아요. 세 대가 다 털리는 수도 있으려나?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수준이라니까. 보통은 몇 대 터지면 철수하는 전략을 쓸 거니까 교환비 자체는 삼보다는 더 적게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병력 손실을 이분의 일 정도로 줄인 셈이죠. 모빌 슈트를 도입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어림짐작이니까 틀릴 수도 있겠지만요. 정식 설정이 나오면. 음, 그리고 스트라이크 대거보다 저는 그걸 좋아합니다. 롱대거를 좋아해요. 롱대거가 어, 시드 양산기 중에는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롱대거를 컬러만 바꾼 듀얼 대거라는 것도 있는데, 음, 색상이 그 디자인에 맞는 색상은 롱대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롱대거를 좋아하는데 아무도 모형으로 발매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로봇혼 스트라이크 대거가 나오면 당연히 언젠가 나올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스트라이크 대거가 별로 안 팔렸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안 나왔어요. 디테일 면에서는 이런 패널 라인이 좀 어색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프로포션이나 가동성 같은 것들은 다 좋고 디자인도 잘 나왔는데 패널 라인이 좀 어색해요. 예전에도 이야기했었던, 어, 비슷한 두께로 들어가는 패널 라인이 반복되는 이런 점이 좀 구색 맞추기식으로 대충 만든 패널 라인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왕 하는 거면 스트라이크 건담 같은 디자인을 참고해서 모양을 좀 흉내냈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그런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스트라이크 대거 로봇혼이죠. 리뷰를 간단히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